샬롬, 따스한 봄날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햇살을 만끽하며 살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봄날의 햇살처럼 주변을 따뜻하게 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십사 장 말씀입니다.
제십사 장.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여호와를 경멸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전하느니라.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맞느니라. 신실한 증인은 거짓말을 아니하여도 거짓 증인은 거짓말을 뱉느니라. 거만한 자는 지혜를 구하여도 얻지 못하거니와 명철한 자는 지식 얻기가 쉬우니라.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슬기로운 자의 지혜는 자기의 길을 아는 것이라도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은 속이는 것이니라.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마음의 고통은 자기가 알고 마음의 즐거움은 타인이 참여하지 못하느니라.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웃을 때에도 마음의 슬픔이 있고 즐거움의 끝에도 근심이 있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두려워하여 악을 떠나나 어리석은 자는 방자하여 스스로 믿느니라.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행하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으로 기업을 삼아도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면류관을 삼느니라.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임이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계속해서 우리는 잠언의 중요한 주제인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대조가 나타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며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여호와를 멸시하는 자입니다. 항상 이 사실을 전제하고 잠언을 접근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잠언을 읽을 때는 단순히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대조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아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매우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삶의 영역 속에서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읽은 십사 장은 바로 그런 점에서 매우 실제적인 교훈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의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그것을 허느니라. 여기서 집을 세운다는 것은 돈을 열심히 모아서 좋은 집을 산다는 말이 아니고 가정을 안정적이고 지혜롭게 잘 꾸려나간다는 것을 의미하죠. 물론 이 일은 여자들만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여성들이 가지고 있는 섬세함과 그 따뜻함이 좋은 가정을 세우는 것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잠언의 저자는 특별히 지혜로운 여인이라고 콕 집어서 지칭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일수록 지금 우리 가정에 무엇이 필요한지, 또 자녀 교육은 어떻게 할지, 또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재정이나 생활 패턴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면밀하게 살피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되도록 힘쓰는 자겠죠. 이러한 지혜로운 여인은 잠언 마지막 장인 삼십일 장에 나오는 현숙한 여인은, 여인과도 일맥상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모쪼록 우리 서울중앙교회 성도님들이 이런 어머니, 이런 아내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자와 미련, 미련한 자의 대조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시금석이 있는데 바로 말이죠. 이 말이라는 주제는 잠언 전체에서 지혜로운 자의 대표적인 특성으로 자주 거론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부각되는 것은 미련한 자는 분별 없이 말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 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미련한 자는 교만하여 입으로 매를 자청하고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자기를 보존하느니라. 또 칠 절 말씀도 한번 보죠. 너는 미련한 자의 앞을 떠나라. 그 입술에 지식이 있음을 보지 못함이니라. 마지막으로 십오 절 말씀이에요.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네, 이상의 본문들이 보여주는 교훈이 뭐예요? 미련한 자는 분별 없이 아무 말이나 막 한다는 거죠. 그래서 주변에 쓸데없이 적들을 많이 만듭니다. 스스로 매를 자청하고 화를 부르는 사람들이죠. 또 그만큼 분별, 분별력 없이 아무 말이나 잘 믿습니다. 그래서 아무 근거 없는, 어디서 주워들었는지도 모르는 말을 공동체에 퍼뜨려서 가스라이팅을 하기도 하고요. 더 심각한 것은 전혀 성경적인 진리가 아닌 사이비적인 주장들을 진리처럼 믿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말과 행동을 삼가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세우고 존귀하게 하는 말을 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다음으로 오늘 본문에만 등장하는 좀 특이한 표현이 있는데요. 사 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죠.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소 한 마리를 키우는 것은 굉장한 수고를 감당해야 되는 일이죠. 먹이도 줘야 되고 틈틈이 구유 청소도 해줘야 됩니다. 네, 소가 없으면 이런 거 전혀 안 해도 돼요. 그런데 소가 없으면 그만큼 농사를 짓는데 엄청 고생하겠죠. 즉, 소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것을 관리하는 데는 조금 불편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만큼 유익한 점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실생활에 적용시켜보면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여러 사람들과 교제하는 것은 기쁘기도 하지만 때로는 어떻습니까? 스트레스가 되고 피곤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배는 드리지만 성도들과 교제는 하지 않습니다. 스트레스 안 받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기는 편하겠죠. 그러나 오늘 말씀처럼 소들이 많을 때 누리는 유익이 얼마나 큰지를 알지 못합니다.
비록 내가 불편하고 스트레스를 주는 일처럼 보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이 영적인 구유, 즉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주시는 영적인 유익들이 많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행히 우리 교회에는 성도 간의 교제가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는 통로들이 많이 있습니다. 목장 모임, 토요 중보기도 모임, 또 여러 가지 공적인 행사들, 이런 것들을 귀하게 여기시고 열심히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스트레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이 함께 나누는 교제를 통해서 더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잠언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지혜로운 자의 특성이 있습니다. 바로 가난한 자를 돌아보는 삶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또 삼십일 절 말씀 이어서 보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모든 사람들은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신분의 지위 고하나 재물의 있고 없음을 막론하고 사람들을 따뜻하게 환대하고 허물없이 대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매우 중요한 태도입니다. 그렇다면 왜 여기서 특별히 가난한 사람을 언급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마음속에 가난한 사람들은 뭔가 게으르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저렇게 된 것이라는 인과응보적인 선입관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설령 가난하게 된 것이 그의 게으름 때문이라 하더라도 그런 이유로 그를 업신여기는 태도는 우리의 교만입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처럼 그들을 지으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태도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웃을 사랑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특별히 객과 고아와 과부들을 돌보라는 말씀을 아주 자주 하셨습니다. 이것은 이 사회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 가장 낮은 사람들에게까지 하나님의 사랑이 미쳐야 되고 복음이 들려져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나는 우리끼리의 복음에 만족하며 사는 사람은 아닙니까? 그렇지 않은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우리 교회에 들어왔는데 기존의 성도들끼리 너무 단단하게 뭉쳐 있어서 새로운 사람이 전혀 환대받을 수 없는 환경에 처해 있다면 그 역시 가난한 자를 억압하지 말라는 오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빈곤이나 가난함은 꼭 돈이 없다고 가난한 것이 아니죠. 공동체 내에서 무엇인가 내가 소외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는 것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굉장한 모멸감과 상대적 가난함을 느끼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지혜 있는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입니다. 또한 그것은 머리로 인식하는 삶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영역들 속에서 확대되어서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혜로운 부모들이 되셔서 가정을 잘 세우시고 공동체와 함께 교제하는 것을 소중히 여기시며 우리의 말과 행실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이 마음을 다해서 이웃을 환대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